토마토 깜짝 세일. 인정 사정 없는 햇볕에 두들겨 맞아서인가 툭 터진 흔적을 달고 막 쪼글거리기 시작했다. 이십 퍼센트 할인 중. 차라리 낮잠이나 잘걸. 곁가지까지 쳐내며 각 세운 열정. 뭐든 최선이 좋다고 했는데. 설익어 아직 땡땡한 것들은 시퍼런 목숨에 검정색 짱짱한 가격표를 달고 있고, 언뜻 여덟 팔자 스친 유리창. 완숙은 절벽 위에 있다고 올라서서야 깨닫는 세상이다. 속없이 속아온 세월의 숫자만큼 높아지는 할인율. 파격 세일 중인 이력서는 텅 빈 사무실 사이로 휘청거리고, 가게 안 가장자리에 꽃처럼 내려앉아 붉은 깃발 높이 세운 토마토. 저승사자는 외친다. 십 분간 깜짝 세일 오십 퍼센트. 안녕하세요. 전주시 평생학습관 라디오 플러스 책향기 토론마당의 김정희입니다. 지난 칠월 십육 회에서는 유발 하라리의 넥서스를 소개했지요. 연결을 뜻하는 넥서스. 에이아이는 우리 종의 역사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의 진화 경로를 바꿀 수도 있다고 언급하고, 에이아이가 이전의 정보 기술과 무엇이 다르고 왜 위험한가를, 또 비인간 지능의 위험과 우리의 미래에 대한 경고를 위한 책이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다락방 동아리가 칠월, 팔월 방학이어서요. 책 소개 대신에 시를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몇 년째 시 창작반에서 시를 써오고 있는데요. 사실 갈수록 태산입니다. 괴테는 세상을 시인은 가슴에서 솟아나와 자신의 가슴 속으로 다시 껴안는 조화의 힘으로 만인의 마음을 움직인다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이 더운 여름에도 세상의 즐거움이 너무 많고 호기심이 시들지 않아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솟아오르고, 그래서 당연히 가슴 속으로 품어 다시 숙성시키고 걸러낼 시를 만들어낼 그런 정신적 에너지가 많이 딸리고 있습니다.
음악에서 시로 모드를 바꾸는데 많은 시간이 걸려서 글쓰기가 쉽지 않, 않은데요. 네, 변명은 이쯤 하고요. 괴테 파우스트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오늘 안 되면 내일도 안 되는 것. 오늘도 허비 말고 하루도 허비 말고 가능성만 보이면 대담하게 결단하고 즉시 기회를 붙들어라. 천상에서부터 지상을 거쳐 지옥까지 창조의 전 영역을 누비하도, 어, 누비도록 해라. 네, 이 조언에 힘입어 오늘 여름에 관한 두 편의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김수영님의 여름 아침과 이성복님의 그 여름의 끝을 오늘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여름 아침, 김수영. 여름 아침의 시골은 가족과 같다. 햇살을 모자같이 이고 앉은 사람들이 밭을 고르고 우리 집에도 어저께는 무씨를 뿌렸다. 원활하게 굽은 산등성이를 바라보며 나는 지금 간밤에 쓰디쓴 후각과 청각과 미각과 통각마저 잊어버리려고 한다. 물을 뜨러 나온 아내의 얼굴은 어느 틈에 저렇게 검어졌는지 모르나 차차 시골 동리 사람들의 얼굴을 닮아간다. 뜨거워질 햇살이 산 위를 걸어 내려온다. 가장 아름다운 이기적인 시간 위에서 나는 나의 검게 타야 할 정신을 생각하며 구별을 용서하지 않는 밭고랑 사이를 무겁게 걸어간다. 고뇌여, 강물은 도도하게 흘러내려가는데 천국도 지옥도 너무나 가까운 곳. 사람들이여, 차라리 숭년이 없는 영혼이 되어 씨를 뿌리고 밭을 갈고 가래질을 하고 고물개질을 하자. 여름 아침에는 자비로운 하늘이 무수한 우리들의 사진을 찍으리라. 단 한 장의 사진을 찍으리라. 예, 여름 아침 김수영님의 작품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그 여름의 끝, 이성복님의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그 여름 나무 백일홍은 무사하였습니다. 한 차례 폭풍에도 그 다음 폭풍에도 쓰러지지 않아 쏟아지는 우박처럼 붉은 꽃들을 매달았습니다. 그 여름 나는 폭풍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여름 나의 절망은 장난처럼 붉은 꽃들을 매달았지만 여러 차례 폭풍에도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넘어지면 매달리고 타올라 불을 뿜는 나무 백일홍. 억센 꽃들이 두어 평 좁은 마당을 피로 덮을 때 장난처럼 나의 절망은 끝났습니다. 네, 그 여름의 끝, 이성복님의 시였습니다. 여름은 갈 줄을 모르고 가을은 올 줄을 모르고 시인들은 이 사실을 어떻게 노래할지 참 궁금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다 시의 소재가 되는 것 같아요. 성경에서는 보이는 것은 소망이 아니다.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며 참으로 기다리라고 합니다. 현재 보, 네, 보이는 이런 무더운 날씨 힘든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속에 숨은 뜻을 생각하며 나의 소망을 찾아 기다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곧 구월입니다. 가을이 저 문 뒤에 숨어서 고개를 내밀고 있어요. 힘내시고 모두 건강하고 평안한 날을 보내며 다음 십팔 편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